나는 평소 혼자 배낭여행하는 걸 좋아한다. 그날도 방학을 맞아 혼자 여행을 떠났다. 가는 길에 하룻밤 정도 묵을 수 있다는 작은 게스트하우스도 알아봤다. 혼자 사진도 찍고 밥도 먹고 여유롭게 여행을 하다가 숙소에 도착해 4인방을 배정받고 들어가니 친구로 보이는 3명의 여자가 수다를 떨고 있었다. 혼자 뭔가 뻘쭘해서 조용히 짐을 정리하고 침대로 들어가려는데 한 여자가 말을 걸었다. 혼자 여행 오신 거예요? 아, 네. 알고 보니 3명 모두 혼자 여행을 온 사람들인데 우연히 며칠 동안 같은 방에 묵게 되면서 친해졌다고 했다. 나이도 비슷하고 여행 코스도 공유하면서 어색함이 풀어질 무렵 다른 여자가 말했다. 오늘 저녁에 옥상에서 바베큐 파티를 할 건데 같이 가실래요? 좋아요. 마침 저녁에 할 것도 없었어요. 그런데 한참을 옥상에서 놀고 있었는데 계단 쪽에 얼굴이 창백한 남자가 나타났다. 그러더니 갑자기 한 손을 들어 나에게 빨리 오라는 손짓을 했다. 내가 당황하자 함께 있는 여자들이 미친 남자 같다며 가지 말라고 말렸다. 하지만 남자는 계속 나에게 이리 와보라며 손짓을 하고 있었고 나는 남자를 돌려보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 다가갔다. 그런데 남자가 갑자기 내 손목을 잡더니 계단을 미친 듯이 뛰어내려가 건물 밖으로 향했다. 내가 남자의 손을 뿌리치고 화를 내려고 하자 남자는 내게 신문을 내밀었다.